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밤이나 휴일에도 어린이를 진료하는 광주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이 호응을 얻고 있지만 전남에는 이런 병원을 찾기가 어려웠는데요. 여수시가 이르면 내년부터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평일은 물론 휴일에도 밤 열두 시까지 진료하는 광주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이번 추석 연휴에만 하루 평균 백이십삼 명이 이용했습니다. 광주 기독병원이 운영하고 광주시가 의료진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하지만 전남에는 이런 병원을 찾기 힘듭니다.
밤에 이용할 수 있는 병원이 잘 없기 때문에 그냥 집에 있는 응급의약품 그걸로 해결했다가 새벽에 이제 네 시나 다섯 시에 이제 병원에 대기 줄을.
여수와 순천, 목포 등 중소도시에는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이 없고 해남군이 유일하게 지난 칠월부터 해남종합병원에서 평일에만 야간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정하는 달빛 어린이병원은 전남에 한 곳도 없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부족하고 전남은 특히 의료진 연봉도 높아서 운영비 부담에 선뜻 나서는 의료기관을 찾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여수시가 평일과 주말, 휴일에도 운영하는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운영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조례를 만들고 의료기관 한 곳과 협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지난해부터 설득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올해까지도 이제 해와서 내부적으로는 어, 참여해볼 만한 데가 있다 해서 내년에 개원하는 걸 목표로 지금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순천시와 나주시 등도 운영비 지원을 전제로 전라남도의 추진 의향을 밝힌 상태입니다. 전라남도는 최근 정부가 달빛 어린이병원에 국비 이억 원을 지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함에 따라 참여 의료기관을 모집한 뒤 추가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BS NEWS 최진입니다.
광주 천변을 가로지를 수 있는 돌계단 한 번쯤 건너보셨나요? 돌의 높이가 제각각이어서 노약자들은 허리를 숙이고 돌을 짚고 다녀야 해서 불편했는데 광주 천변 앞 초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직접 문제 해결에 나섰다고 합니다. 곽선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심을 가로지르는 광주천. 징검다리 양쪽 가장자리에 돌로 쌓은 계단이 있습니다. 하지만 돌의 높이가 높은 것은 사십 센티미터도 넘어 키가 작은 아이들이나 노약자들은 손을 짚고서야 지나다닐 수 있습니다. 이 근처 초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현장 답사 활동을 하다 이 같은 불편을 알게 됐습니다.
돌계단 옆에 손잡이를 설치하자는 아이디어가 모였고 지난 유월 손편지에 이 같은 내용을 담아 광주시의회와 광주시청에 보냈습니다. 정성껏 그린 그림과 직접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도 함께 전달했습니다.
돌이 크고 가파르고 울퉁불퉁하여 키가 작은 사람들은 짚고 내려와야 해서 불편합니다. 안 해보고 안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사연을 확인한 시의회와 광주시는 머리를 맞댔습니다. 하지만 손잡이 설치는 폭우 등으로 범람할 경우 시설물이 떠내려가며 안전사고가 날 우려가 있어 하천법상 불가능했습니다. 여러 차례 회의를 거친 끝에 큰 돌 사이에 작은 디딤돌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 이용할 때 정말 힘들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이걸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예전보다 훨씬 안전해진 돌계단 덕에 아이들의 발걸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어, 돌다리가 얼마나 바뀔지 궁금했어요. 비가 오는 날이면 미끄러질 것 같았어요. 편리해졌어요.
생활 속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선 아이들, 그리고 진정성 있게 대응한 행정력이 어우러져 작지만 큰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마음을 뭉치면 저걸 만들 수 있게 된다는 걸 알았던 것 같아요. 정말 뿌듯했어요.
KBS NEWS 곽선정입니다.
대한항공의 여수 제주 항공 노선이 오는 이십구일 다시 운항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회재 의원은 대한항공 측이 오는 이십구일 여수와 제주 간 노선 운항을 재개하기 위해 국토교통부와 정기편 노선 개설 허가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항공이 여수 제주 노선을 매일 한 차례 다시 운항하면서 여수 제주 항공편은 기존 출발과 도착 각각 세 편에서 네 편으로 늘게 됩니다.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김대중 전 대통령의 평화와 인권, 화해의 정신을 기리는 김대중 평화회의가 어제 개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구적 책임과 평화를 주제로 오늘까지 이어집니다. 김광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김대중 평화회의의 주제는 기후위기와 인류의 극복 노력, 그리고 협력 방안 등이 담겼습니다. 주제는 지구적 책임과 지구적 평화. 전문가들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인권 존중의 정신과 철학에서 전 지구적인 기후위기와 환경 문제를 극복할 단서를 찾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자연의 생명 부치에도 인간과 생명과 같은 똑같은 권리를 주는 코스모 민주주의를 해야 된다고 주창하셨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인도의 카일라시 사티아르티는 기조연설에서 김대중 전 대통령의 평화에 대한 존중 정신이 분쟁이 많은 국제사회에서 더욱 중요해졌다고 말합니다.
If something is good, something is, is, is inspirational, has been done or being done in this part of the world, in Korea, then the rest of the world will be enlightened and benefit about it.
여기에다 전대미문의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겪으면서 국가 간 백신 수송이나 바이러스 차단 등 국제적인 협력과 타협이 어느 때보다 절실해졌다고 참석자들은 공감했습니다.
Without peace and stability and ability to cooperate, that would have been a difficult task more than it was during the pandemic.
이번 포럼에는 이 밖에도 제삼의 길의 저자인 영국의 앤서니 기든슨 교수가 영상 메시지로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 철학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 차 산업혁명과 인류의 미래, 인공지능 등 인류 평화를 위한 과학기술의 활용 방안 등에 대해서도 전문가들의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광진입니다.
제철 관련 업종만 입주할 수 있었던 광양 국가산단 내 동호안 부지에 신산업 분야 투자가 가능해졌습니다. 광양시에 따르면 동호안 부지 입주 업종 제한을 푸는 내용의 산업 입지와 개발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이 어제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시행령 개정에 따라 포스코는 이 차 전지 소재와 수소 생산 라인에 십 년 동안 사조 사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인화 광양시장은 환영 성명을 통해 투자 계획이 실현될 수 있도록 관련 행정 절차를 신속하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수 순천 광양행정협의회가 동부권 세 개 시를 연결하는 광역 시내버스 운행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정기명 여수시장과 노관규 순천시장, 정인화 광양시장은 어제 행정협의회 정기회의를 열고 세 개 시를 연결하는 광역 시내버스 운행 횟수를 현행 하루 열아홉 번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서른아홉 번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전남 청정수소발전 국제포럼 공동 개최와 수산물 소비 촉진에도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광주시가 올해 첫 지급한 농민공익수당에 대해서 추가 신청을 받습니다. 광주시는 해마다 육십만 원씩 지급되는 농민공익수당을 미처 신청하지 못한 농가를 위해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 추가 신청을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전부터 광주시에 주소지를 두고 농업 경영체를 유지하면서 전년도 기본형 직불금을 받은 농가입니다. 광주시는 지난달 농가 육천구백여 곳에 사십일억여 원의 농민수당을 처음으로 지급했습니다.
전남체육회가 제백사 회 전국체전 전남선수단 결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전남체육회는 십오 년 만에 전남에서 개최되는 이번 대회에서 전남을 대표하는 만큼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남 선수단은 이번 대회에 육상 등 마흔아홉 개 종목 천구백여 명이 선수와 임원으로 참가하는데 이 중 육상 포환 던지기 정일우 선수는 전국체전 팔 연패에 도전하고 배드민턴 정나은 선수 등 아시안게임 스타들도 대거 참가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일교차가 더욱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갔는데요. 광주의 아침 최저기온 십삼 점 이 도, 곡성과 보성 등 일부 지역은 십 도 이하 보이고 있고요. 바람이 약간 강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아 춥습니다. 다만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올라 다시 온화해지겠습니다. 이번 연휴 동안에는 하늘은 다소 흐리고요. 비도 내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오전부터 점차 흐려지겠고요. 내일 밤 전남 남해안부터 비가 시작이 돼서 일요일 새벽에 광주 전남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된 뒤 오전에 모두 그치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일 도에서 오 도가량이나 낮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 영광 이십일 도, 함평 이십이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순천의 낮 최고 기온 이십사 도, 여수 이십이 도 등으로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일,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이십일 도, 무안 이십이 도, 강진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서해남부 먼바다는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아침에는 쌀쌀하고요. 낮에는 온화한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시월 육일 뉴스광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